안녕하세요. 날마다 술에 젖어 사는 막걸리 명인 천미화입니다.
술 빚는 아낙네 막걸리 전문가 천미화 씨입니다. 올해 나이 56이고요. 어떻게 해서 술을 빚게 됐느냐 했더니 어릴 때부터 술 빚는 어머니 옆에서 조금씩 조금씩 막걸리를 마시다가 그 맛을 배우게 돼서 결국 막걸리를 직접 만들게 됐다.
저는 이름만 보면 자꾸 웃음이 나와서.
<laughs> 시중에 흔히 판매되는 뭐 일반 막걸리가 아니라 전통 막걸리를 만드시는 분입니다. 전남 담양에서 올라오셨는데 얼마나 걸리시던가요? 시간이. 요즘 길이 좋아져서.
네, 담양에서 또 광주에까지 나가서 차를 타기 때문에요. 한 터미널까지 오는데 뭐 한 4시간 이상, 4시간, 5시간 정도.
아, 예.
네.
어제 밤에 올라오셨겠네요. 예.
네네.
우승하시고 주위의 반응이 어땠어요?
우리는 방송이 안 나가기 때문에 예, 이제 일부러 제가 다 인터넷으로 보라고 그랬어요.
네.
주변 사람들한테.
예.
예, 보고 나서 가문의 영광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여기에서 왜 방송이 안 나가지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지방 전남까지는 이 방송이 안 나가기 때문에 저희가 인터넷 고리를 통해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 인터넷 통해서 보신 분들 그날 막걸리 파티 하셨겠네요? 내려가서?
그러죠.
<laughs> 그렇지요.
예. <laughs>
아, 너무, 너무, 너무 웃긴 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톤이나 아니면 이 풍기는 그 외모 또 인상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은 술 입에도 안 대실 것 같고 그 한국 금주협회 회장 같이 생겼어요. <laughs> 소개하실 때는 아, 매일 술에 젖어 사는 여자 천미화입니다.
우리 이양희 씨는 막걸리 좋아하세요?
<laughs> 너무 웃긴 거야.
저는 술을 아예 입에 못 대는데요.
아, 그래요?
지금 뵈니까, 천미화님 뵈니까, 이제 막걸리를 마시면 그렇게 피부가 고와지는 겁니까?
<laughs>
실제 그렇습니다.
아주 정말 고우신 그런 모습인데
예. 예.
막걸리 바르진 않으시죠?
아, 실제 막걸리 그 팩이
<laughs> 예.
만지다 보면 바르기도 하겠죠.
아주 효과가 있다고 지금.
그래요?
예.
아,
그래요?
그 막걸리 아까워서 그 술 지게미라고 하거든요.
그렇군요. 예.
지게미, 예.
예, 그걸 거기다가 그걸 가지고 예, 팩을 해요.
술지개미, 예. 팩을 해요? 아, 그렇군요.
조금. 예.
저는
개발 한번 해보시지 그래요.
귀농을 한 지 32년이 됐는데
귀농을 하시면.
예.
아직도 제가 할 일을 못 잡고 있어요, 시골에서. <laughs> 근데 8년 만에 사실 이 막걸리 만드는 그런 걸 정착하신 거 보면 참 대단한 그런
네. 예. 예.
지금 한번 방송 끝나고 좀 상의를 좀 해보세요.
능력이라는.
일손이 딸린대요. 그래서 다른 분들 또 한번 만드시면은 지금 왜냐면은 뭐 일본에도 수출도 많이 하시고 그러기 때문에 천미화 씨의 이름을 건 그 막걸리도 지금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아, 브랜드로.
아, 나오려고.
아, 나오려고?
아, 예,
예,
아, 그때는 전
예, 예.
예, 예,
나온 줄 알았어요.
참
예.
네.
대단하십니다. 예.
밤새도록 마실 수 있을 정도라고 주량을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한 번 드시면은 도대체 한 말 드십니까? <laughs> 얼마나 드십니까?
네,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한꺼번에 많이 안 먹죠. 근데 이제 자주 먹을 일이 좀 자주 있어요. 예. 그쪽에 주변 사람들이 아주 굉장히들 그냥 좀 우리 창평 제가 슬로시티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늘 회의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예, 끝나고 또 한 잔 하고, 예, 또 기획하면서 또 한 잔씩 하고, 예.
한 잔씩 걸치고. 그러니까 벚꽃이 폈다고 또 한 잔 하고, 벚꽃이 진다고 한 잔 하고
네, 네. <laughs> 예, 예.
예.
<laughs> 이런 거죠.
뭐 술 좋아하는 이유는 이따 이제 이분 DJ 할 때 좀 나올 것 같고.
예. 슬로우 시티가 아니라 깔라 시티네.
와, 이렇게 위험한 발언을 또 오늘 한 방 안타를 한 방 시원하게 치고 들어가네요.
예. 네. 슬로우 시티, 제가 청산도에 다녀와서 그런 말씀을 했는데 슬로우 길이라고 쓴 거를 좀 느리게 걷기라고 좀 표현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그때 했던 적이 있는데 참 좋습니다.
네.
우리가
예.
네.
너무 빨리 살고 너무 빨리빨리 해서 이제 그 문제가 되는데 전통 막걸리 자랑도 좀 해주시면서 마지막으로 막걸리와 궁합이 잘 맞는 안주 있으면 두세 개 추천을 좀 해주시죠.
네.
먼저 전통 막걸리에 대한 자랑을 좀 해주세요.
네, 우리 전통 막걸리는 우리 쌀, 특히 이제 저는 찹쌀을 쓰지만 찹쌀이 아니라도 좋습니다. 근데 이제 찹쌀이 빚으면 확실히 맛이 더 좋고 그래서 찹쌀을 쓰는데요. 우리 누룩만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것도 그야말로 첨가제가 들어가지 않고 술을 빚기 때문에 정말 우리 건강에 좋은 술이고 실제로 또 우리가 그 요기가 되는 술이잖아요. 곡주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건강을 해치지 않는 술. 또 특히 전통주가 좋은 거는 술을 먹었을 때 그렇게 우리 일반적으로 술이 뭐 그냥 꼭지가 뭐 간다고 그런가 정신줄 놓을 때까지 술을 먹게
네.
위험한 발언들이 계속
되잖아요.
예, 예.
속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술은 그런 부분이 좀 그런 부분에서 조금 훨씬 더 유리해요.
아슬아슬합니다.
그 술이 기분 좋게 술이 취해지고 그 상태를 유지하다가 또 조용히 술이 이렇게 깨지고 이런 술이지 그게 정신줄 놓고 막 그냥 그런 술이 아니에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앞으로 이런 우리 술 문화가 많이 이렇게 좀 바뀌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그 유산균이 그만큼 많다라는 얘기인데 이제 한 가지 해결해야 될 것은 이제 냄새하고 <laughs> 머리 아픈 거는 좀 해결을 해줘야 돼요.
아, 그건 절대 없습니다. 예.
정말 제가 그래서요, 그 천미화 씨 방송 끝난 다음에 제가 또 막걸리 먹을 기회가 있어서 그 시중에 파는 막걸리 봤더니 쌀이 우리 쌀이 아닌 경우가 많더라고요.
예. 그렇죠. 단가가 싸기 때문에.
수입 쌀로 만들더라고요.
예.
예, 지난번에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서 느꼈던 건데 제대로 못 빚은 막걸리가 머리가 아픈 것 같습니다.
네.
네.
보면 잘 빚은 막걸리는
아.
예, 숙성 기간이 아주 짧거나 옛날에 이제 상품으로 나오다 보면 빨리빨리 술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절대 머리가 안 아픈 것 같고, 예.
음.
그래서 이제 그 술을 빨리 되게 하기 위해서 이런 뭐 옛날에 뭐 카바이트 같은 걸 넣는다고
첨가제나 뭐 이런 거 그렇죠. 예.
아, 예.
그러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걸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술은 덜 아프고 특히 이렇게 우리 술은 전혀 숙취도 없을 뿐더러 뭐 뭐라고 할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뒤에 오는 그런 부작용이
예.
네.
전혀 없습니다.
네.
꼭, 예, 꼭, 예, 꼭.
네.
우리가
한번 기회 있으면 꼭 드셔보십시오.
이거는 꼭 알아야 되는 게 우리가 참 뭔가 좀 잘못 알고 있는 게 많이 있어요. 양주 같은 경우는 뭐 몇 년산 몇 년산 숙성 따지면서 돈 비싸게 주고도 먹고 막 그러는데 그렇게 허세 부릴 게 아니라 우리 전통 막걸리 숙성 기간을 정확히 알고 제대로 한번 맛보는 것도 참 중요하지 않나.
예.
우리의 술인데요.
네, 네.
근데 술 좋아하시는 분들 얘기 들으면요.
예.
옛날엔 사실 막걸리 많이 먹으면 머리 아프다는 얘기 많이 했는데 요즘은 막걸리 먹고 그런
네.
그러니까요.
느낌이 없다는 얘기를
예.
네.
저도 많이 들었어요.
예.
예,
예.
진짜 올해 제대로 숙성이 된 전통 막걸리 한번 먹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안주는 뭐가 좋을까요?
안주는 일반적으로 예,
김치.
손으로 찢어서 손으로 먹는 게, 네.
우리 막걸리는 좋은 게 그거예요. 물론 그 고급 안주, 뭐 생선을 이렇게 뭐 말려서 쪄서 먹는 그런 안주도 아주 잘 어울리고, 뭐 우리 돼지고기 그냥 뭐 볶아서 먹는 것도 잘 어울려요, 실제로.
네.
그렇지만 우리가 뭐 보통 두부 이런 거 잘 어울리고, 예,
네. 두부김치에 또더구나.
그렇지.
모든 그 전류, 빈대떡을 비롯해서 예, 잘
예.
미칠 것 같아요.
어울립니다.
그만하시죠.
발효.
근데 안주가 없을 때 사실 김치하고 먹을 수 있는 게 또 막걸리예요.
아니, 왜냐면은 몸에는 좋죠.
예.
왜냐면 두 개 다 발효식품이잖아요.
네.
막걸리 또 우리 김치도 그렇고요.
예.
근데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자꾸 이런 얘기 계속하면 위험해집니다. 예, 오늘 참가하신 분들이 오늘 금요일 밤이기 때문에 예, 불금이 불타는 금요일이 굉장히 지금 네, 막걸리로 젖을 확률이 지금.
아, 오늘 같은 날은 막걸리에다 비만 좀 내려주면은 딱이네. <laughs> 불금매. 자, 대한민국 전통주를 빚는 막걸리 전문가 천미화 씨였습니다. 2번 도전자입니다. 자, 계속해서 3번 도전자 본인을 한.
아버지께서 살아계시는 동안 저는 아버지를 정말 싫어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아버지하고 늘 싸웠지요. 엄마랑 자주 다투셨는데 이유는 항상 술 때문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술에 취하시면 곧바로 주무셔야 하기 때문에 나무 집에서 주무시기도 했고요. 어쩔 때는 길에 누워버리는 불상사도 있었습니다. 그런 아버지를 보면서 아버지가 없는 사람이 부럽기까지 했답니다. 하지만 일하실 때만큼은 그 누구보다 열심히 하셨죠. 당신이 개간하신 땅에 과수원을 가꾸셨고 온갖 특이한 작물들을 구해와서 시험 재배하셨습니다. 그런 아버지 덕분에 우리 가족은 다른 사람들은 구경도 못할 귀중한 것들을 매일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 아버지에게 가장 큰 의지가 됐던 건 자식도 엄마도 아닌 누룽소였습니다. 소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은 대단했지요. 아버지는 아침에 눈을 뜨시면 곧바로 외양간으로 가서 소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잘 잤냐? 배고프지? 얼른 밥 주마. 어느 날인가 오빠가 늦게까지 놀다가 소꼴을 못 먹인 적이 있었습니다. 화가 나신 아버지는 오빠를 혼내려고 하셨고 겁먹은 오빠는 도망치고 둘이서 들길을 쫓고 쫓기던 광경은 지금 생각해도 웃음이 납니다. 결국 오빠는 그날 집에 못 들어왔죠. 아버지의 작업에 도움이 된 것 중에는 술의 힘이 가장 컸습니다. 엄마가 빚은 막걸리는 얼마 되지 않아 바닥이 났고요. 마루 한 구석에는 늘 소주병이 서 있었습니다. 안주라고 해봐야 김치나 집에서 나온 과일 정도였지만요. 아버지는 쓰디쓴 소주를 참 달게 넘긴 걸로 기억합니다. 그런 아버지를 저는 늘 못마땅해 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나중에 알았습니다. 지금 제가 귀농이랍시고 겨우 두마지기 밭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 때 마시는 술 한 잔이 얼마나 큰 힘을 내게 하는지 이제야 알았습니다. 그때 좋은 안주 못 챙겨 드린 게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아버지가 아끼셨던 소보다도 못한 자식이 아니었나 싶어서 후회스럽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 미안합니다. 네, 아버지. 이제는 아버지가 밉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못난 막내딸은 정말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인순이의 아버지를 청해봅니다.
한 걸음도 다가설 수 없었던 내 마음은 알아주기를 얼마나 바라고 바래왔는지 눈물이 말해준다. 점점 멀어져 가버린 쓸쓸했던 뒷모습에 내 가슴이 다시 아파온다. 서로 사랑을 하고 서로 미워도 하고 누구보다 아껴주던 그대가 보고 싶다.